HD 현대인프라코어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 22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이 인사드립니다. 최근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정말로 중요한 시점이죠. 앞으로 주가가 올라가게 된다면 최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예요. 중요한 시점에 놓여져 있는 만큼 오늘은 여러분에게 정말 디테일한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요. 이 정보는 여러분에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핵심 내용이기 때문에요. 오늘 영상은 반드시 집중해야 돼요. 오늘 말씀드리는 주포 세력들의 매집 현황을 바탕으로요. 평단가를 바탕으로요. 우리도 매집을 하고 우리도 매도를 할 거예요. 그리고 제 휴대폰 번호는 항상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죠. 낮이건 밤이건 이 HD 현대인프라를 통해서요. 수익을 보고 싶은 분들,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 제게 HD 현대인프라라고 신청하시면요. 제가 단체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우선 오늘은 신한투자증권의 매입 평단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7월 16일에 여러분에게 사과 방송을 한 내용이 있어요. 제가 날짜까지 예언하면서 이날 주가가 급등하게 될 거고 이날 매도를 하게 될 겁니다 라고 했는데 맞아요. 날짜가 틀렸죠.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을 때, 주가가 눌릴 때 저는 여러분에게 제가 예언한 날짜에 오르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세력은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했어요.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간단해요. 제가 이때부터 세력이 매집하는 흐름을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7월 22일 맞아요. 삼성증권의 대량 매도 물량을 신한투자증권이 받고 있다라고 했어요. 이게 여러분에게 왜 중요할까요? 신한투자증권이 물량을 7월 달부터 받기 시작을 했거든요. 이를테면 이거예요. 세력이 주가를 매집을 하면요. 첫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량 거래가 남아요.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근거죠. 대량 거래가 흔적으로 남게 되고요. 작정하고 담으면 주가는 급등까지 나옵니다. 맞아요. 6월 달에 나왔던 상승이 바로 삼성 창구였는데요. 삼성증권에서 6월 달에 주가를 끌어올렸어요. 6월 달만큼은 주포 세력이 삼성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수상하리만치 어떻게 됐나요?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 매도를 안 하다가 7월 중후반부터요. 맞아요. 신한투자증권이 삼성증권의 물량을 대부분 받아냈어요. 그리고 여전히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신한투자증권의 매입 평단가는 곧 우리가 매수하게 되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삼성이 매수해서 올랐고 신한투자가 매수해서 올랐어요. 그럼 신한투자의 매입 평단가 중요하겠죠? 바로 공개합니다. 13,466원이요. 제가 하나하나 다 계산을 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신한투자증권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가격과 물량에 따라서 평단가도 당연히 수정이 되겠죠. 보유하고 있는 물량도 수정이 되겠죠. 지금 현재 신한투자증권 보유 물량 280만 주 중에서요, 절반 이상이 말씀드린 가격에서 들어왔고 메릴린치 그리고 골드만삭스, JP모간 서울까지 여러분께 필요하겠죠. 오늘 방송에서는 여기까지만 공개를 드릴 건데 오늘 댓글로 여러분이 응원을 많이 하시면 제가 추가적으로 하나하나 알려드릴 겁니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여러분에게 주포 세력의 매입 평단가를 계산하면서요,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매수와 매도 흐름을 이렇게 확인하면서요. 이를테면 가격과 오늘 하루 동안의 누적 순매수와 순매도는 어떠한지, 지금 얼마를 매수하고 매도했는지 이렇게 가격까지 수량까지 나와요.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들이 어떻게 주가를 끌고 가는지를 실시간으로 늘 보면서 대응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언젠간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이 올 겁니다. 어쨌든 신한투자증권이 이 HD 현대인프라코어의 주포 세력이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매입 평단가 대비 주가가 맞아요. 별로 오르지도 않았죠. 왜냐하면 최근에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추가 매수에 들어가고 있어요. 처음부터 이 가격에서 TP를 잡았어요. 타겟 프라이스라고 하죠. 매수하는 가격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이 범주 내에서 지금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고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은 당연히 올려서 비싸게 매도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랑 연결이 되죠. 우리도 저렴하게 매수해서 올라갈 때 비싸게 매도하는 게 목적이에요. 즉 수익을 내는 게 목적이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수익을 위해서 제 영상을 구독하세요. 그리고 수익을 위해서요, 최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요, 7371 7454 여기로 HD 현대인프라 라고 꼭 남기세요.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선 말씀드렸던 주포 세력들의 매도 흐름과 평단가와 보유 물량들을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실제 팩트를 기반으로 매수와 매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면 하죠. 댓글로 분석 감사합니다 할만하죠. 주변에 공유 버튼도 많이 눌러주세요. 저는 늘 이렇게 치밀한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종목 영상을 올려드리는데요. 다른 새로운 종목이 올라오더라도 관심 있게 보세요.
항상 아직까지 시장에서 주목을 받지 못하는 종목들이 나중에 놓고 보면 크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처음 올렸을 때는 안타깝게도 조회수가 많이 나오지 않아요. 왜냐? 모르는 주식이니까. 내가 관심 없는 주식이니까. 그런데 그런 주식이 큰 기회가 있습니다. 제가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간단해요. 여러분이 HD 현대인프라를 통해서 저와 수익을 내고 나면 제가 방송에서 자, 우리 수익 매도 잘했죠 라고 하면서 이제 이 종목 볼 겁니다 라는 의미로 새로운 종목을 올려드려요. 그럼 그 종목으로 또 우리가 수익을 내면 되겠죠. 그렇게 우리는 수익을 쌓아가게 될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부자가 되는 거예요. HD현대인프라 분석 오늘 여기서 마칠 건데요. 물론 저도 언젠간 분석이 틀리는 날이 있겠죠. 제가 100% 제가 말하는 대로 다 움직입니다 라고 하면은 그건 거짓말이라는 거 여러분도 알 겁니다. 혹시라도 영상에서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들의 말을 더 의심을 해봐야 돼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에게 사실을 기반으로 말씀드립니다. 저도 언젠간 분석이 틀립니다. 저도 분석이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디테일한 수급이 드러난 종목은 틀린 적이 없어요. 앞으로 주가가 급등할 때 신한투자증권, 메릴린치 그들이 매도할 때 함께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때가 고점이 될 겁니다. 평단가는 매일매일 바뀔 거니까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매일 평단가들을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의 댓글이 20개 이상 달린다면 제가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메릴린치의 평단가와 수량들을 모두 또 계산해서 여러분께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여러분을 위한 내용이니까요. 여러분을 위해서라도 좋아요와 댓글 꼭 남겨야겠죠. 혹시라도 좋아요와 댓글이 별로 달리지 않는다면요. 문자 신청하신 분들한테는 이걸 바탕으로 주가 대응을 해드릴 거니까요. 네, 맞아요. 문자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주식은 항상 여러분에게 수익을 안겨다 줄 수도 있고 어찌 보면 손실을 안겨다 줄 수도 있어요. 저한테 중요한 건 여러분이 수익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방송으로도 이렇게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디테일하게 알려드려요. 방법까지도요. 말로만 올라간다라고 하는 건 누구나 알 수 있어요. 말로만 수익 낸다라고 하는 건 누구나 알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말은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죠. 여러분에게 진정 도움이 되는 건 정말로 근거를 가지고 매수하는 사람, 그 근거를 바탕으로 매수했을 때 수익이 나는 사람이에요. 맞나요? 항상 여러분을 위한 방송, 여러분 수익을 위한 방송 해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잊지 마시길 바라고요. HD 현대인프라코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